네, 안녕하세요. 농사의 여신입니다. 우리 이 고추 대공이 날이면 날마다 굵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로 오셔보세요. 이거 좀 한번 재보게요. 말씀봐 잠깐만요. 예, 됐어요. 예. 예. 2.9cm 나오네요. 그럼 엄청 굵은 것 같은데요. 제가 뭐 다른 데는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저희는 날이면 날 그냥 오늘 왔다 내일 왔다 가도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것 같아요. 예, 고추가 작황이 이거 아유, 한 나무에 한 건도 더 따게 생겼어요. 그리고 엄청 무게도 무겁게 생겼어요. 이따가 뭐 재보면 알겠지만 엄청 무겁습니다. 이야, 야, 이거 무게 좀 한번 재볼까? 엄청 무겁게 생겼는데? 아니, 저번에 어느 댓글에 많이 달렸다고 고추가 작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한번 오늘 시간이 이따가 좀 약속이 있어가지고 일일이 저기 뭐야 길이는 못 재보겠습니다. 이거나 좀 한번 무게나, 일단 고추는 무게로 따지기 때문에 무게나 한 번씩 재보겠습니다. 이거 순별이입니다. 40g이죠? 또 이것도 똑같은 순별이입니다. 얘는 35g입니다.
청고 내병개?
청고 내병개, 예, 청고 내병개입니다. 그리고 얘는 올복합을 제가 한번, 아, 얘도 청고 내병개 강별이입니다. 40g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빠르고 매운 게 얘가 조금 가벼운데 제가 좀 아예 거기 시범포에 있는 게 다 크고 좋아서 그리고 얘도 또 눈에 띄길래 한번 따와봤습니다. 몇 g인지 재보겠습니다. <gasps> 45g입니다.
이름이 빠르고 매운 게예요?
예, 바른 시대에 빠르고 매운 거. 얘도 빠르고 매운 거입니다. 40g입니다. 그 다음에 올복합이 큰 거 같아가지고 제가 두 개 따와봤거든요. 올복합 길이 좀 보세요. 여기 자원 위에 있을 텐데. 예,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. 올복합 55g입니다.
제일 크네요.
예, 이것도 올복합 50g입니다. 그 다음에 돌격탄을, 아, 이거 좀 큰 것도 있을 텐데 제가 바빠가지고 그냥 좀 그냥 앵간한 거 그냥 따와봤습니다.
엄마!
이게 뭐지? 돌격탄? 돌격탄입니다. 40g입니다. 그 다음에 돌격탄이 두 개 따와봤어요. 얘 40g입니다. 그 다음에 농우바이오 301, 얘는 그냥 식교 종자거든요. 얘 농우바이오 301을 한번 재보겠습니다. 두 개 따온 것 같은데 하나밖에 없네. 아, 여기네. 이거 하나 55g입니다. 농우바이오 301 50g입니다. 다농 430이 좀 저기 큰 것 같길래 제가 한번 따와봤습니다. 40g입니다. 또 다농 430 40g입니다. 그 다음에 복합 호랑이, 저 이것도 식효종자인데, 아, 식효는 아니고 우리 집에 심어봤는데 이것도 좀 무거운 것 같아서 따와봤습니다. 50g입니다. 복합 호랑이 얘는 40g이네요. 솥불은 여러 개 따오려고 그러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하나밖에 안 따와봤습니다. 너무 더워요. 그래서 하나만 땄어요. 45g입니다.
크기에 비해 무게가 좀 적네요, 솥불이.
그래도 솥불 45g이면 뭐 그렇게 적지는 않습니다. 이거 가장 가장 많이 나가는 게 아까 뭐였죠? 55g짜리 있었는데.
기억이 안 납니다.
<laughs> 그 영상으로 보면 됩니다.
네.
네, 이게 길이도 재보고 싶은데요. 줄자 어디 있었을 텐데.
아, 길이는 뭐 중요하지 않죠. 무게로 가는 거니까.
예. 근데 이 길이도 거의 막 20cm 이상 될 것 같지 않습니까? 가만 있어봐요.
아, 맞아요.
하나만 재보겠습니다. 시간 관계상 이거 길이 몇 센치인가 몇 개만 재보겠습니다. 얘 복합 호랑이 20cm입니다. 다농 얘도 거의 20cm입니다. 그 다음에 올복합 한번 재보겠습니다. 얘는 조금 약간 구부러져서 그렇지 21cm인데 약간 구부러져서 그렇지 한 22cm는 나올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얘 뭐지? 얘 빠르고 매운 거. 얘는 19cm입니다. 그 다음에 돌격탄. 돌격탄 한번 재볼까요? 돌격탄 얘 이렇게 찌들한 걸 해봤어야 되는데 얘도 한 20cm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, 그만 재봅시다. 바빠.
솥불 했나요?
솥불 안 했슈.
19cm 정도 되네요.
예, 19cm.
네, 솥불이 크고, 근데 제 이쁘긴 솥불이랑
올복합.
올복합도 이쁘고 괜찮네요.
예, 올복합이 길이도 길고 얘 이쁩니다.
무게 한번 재보세요.
예, 22cm.
올복합 무게 몇이었지? 이게 가장 무거웠던 건가요?
예, 얘가 가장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. 어디 있어? 왜 안 나옵니까?
얘가 가장 무겁네요.
예, 얘가 무겁고 크기도 깁니다.
올복합이.
길이도 깁니다.
네.
그런데 얘의 단점은 극조생종이기 때문에 착과량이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게 단점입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